직선의 방정식 두 번째 시간으로서 직선의 방정식의 두 개짜리, 세 개짜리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배웠거든요. 첫 번째, y는 같습니다. Mx 더하기 n. 이건 이제 1차 함수꼴이라고 저희가 했고요. 또 하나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과 같습니다는 1차 방정식꼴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직선 두 개짜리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두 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겹쳐서 평면에 던졌을 때 겹쳐가지고 이렇게 교점이 하나 보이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모습이지요. 그러나 이렇게 평행일 수가 있고 두 개인데 마치 하나처럼 겹쳐서 일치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는 평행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주면 정말 빨리 알아들을 수 있는데 이거를 식에서 표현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식으로 표현을 해볼겠는데요. 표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여기는 y는 같습니다. Mx 더하기 n과 y는 같습니다. m-x 더하기 n-가 되겠는데요. 여기서의 m과 m-는 같은 기울기의 위치인데 같은지 다른지 모르니까 m-로 표현을 했고요. 또 하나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방정식꼴과 또 하나의 친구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다 말을 설명해 보면 이렇습니다. 둘이 평행일 때는 기울기는 같고, 그러니까 m과 m-는 같고 y절편은 달라야 해요. m과 n-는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방정식 형태에서는 x 계수의 비율, 즉 a-분의 a, y 계수의 비율, y, 아이고야, y, b-분의 b, 그리고 상수항의 비율이 미지수 쪽은 같고 상수항 쪽은 달라야 평행인 상황이 되고요. 우리가 이거를 이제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평행이니까 해가 없다 라고 표현합니다. 예전 말로는 이게 불능이라고 얘기했는데 현재는요, 해가 없다 이렇게 표현하게 되고요. 두 경우가 일치하는 경우에는 기울기끼리도 같고 m과 m- 같고 y 절편끼리도 같아요. n과 n- 같고. 그다음에 방정식 형태에서는 x 계수의 비율과 y 계수의 비율과 상수항의 비율, 요 세 개가 모두 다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방정식에서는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요거를 예전 표현으로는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어 해서 이름을 부정이라는데, 여기 부정은 영어의 not의 의미가 아니고 너무 많아서 너를 해라고 할 수가 없어, 요런 내용의 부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중요한 내용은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날 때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수직일 때. 이때는요, 기울기끼리 곱셈의 결과가 마이너스 1이다. 이쪽 방정식에서는 x 계수의 곱과 더하기 y 계수의 곱의 결과가 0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요 직선 두 개짜리 교점은 연립 방정식의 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직선의 관계가 교점이 생길 때 평행일 때 일치할 때이지만 그거를 식으로 표현하면은 이렇더라. 그 중에서 수직인 관계를 잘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직선 3개짜리도 있으니까요. 직선 3개짜리도 살짝 설명해 보면 직선 3개짜리. 그림상 이렇게 3개가 일렬로 평행한 경우는 조금 드물지만 어쨌든 이럴 수는 있고요. 또는 2개가 평행한데 하나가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고요. 또는 두 직선의 교점을 3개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물론 3개가 일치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일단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는 삼각형이 되지 않을 조건이라 얘기하고요. 특히 요 경우와 요 경우는 평면을 6조각 내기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존재한다는 것이 있고요. 특히나 요 세 직선이 한 교점에서 만날 때에 우리가 이제 세 번째 직선의 식을 찾아 쓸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 직선의 식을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 하고 요 직선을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했을 때에 요렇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세 번째 직선의 식은 가로 열고 ax 더하기 by 더하기 c 가로 닫고 더하기 k 가로 열고 a-x 더하기 b-y 더하기 c- 가로 닫고는 0이다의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적혀 있는 식은 마치 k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직선을 찾는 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 그래서 직선 3개짜리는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직선의 방정식 두 번째 시간인데요. 첫 번째는 각각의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꼴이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직선 2개짜리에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직선 3개짜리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요거를 기본 삼아서 문제 푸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모르겠으면 항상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잉.